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서른을 갓 넘긴 유부남입니다. 집에서는 누나가 세 명이고 친가나 외가에서도 제가 유일한 아들이고 제일 어리기 때문에 온갖 예쁨과 귀여움을 다 받고 자랐습니다. 군대 가기 전까지는 제 손으로 이불 깔아본 적도 없고 배가 고파도 제 손으로 라면 하나 끓여본 적 없이 귀하게 자란 막내 아들입니다. 그래서인지 어릴 때부터 연애를 하게 되면 꼭 연상을 만나게 되더라고요. 동갑인 여자 사람 친구도 별로 없습니다. 유일하게 있는 동갑 친구는 제가 너무 어린 티가 나고 귀하게 자란 티가 나서 재수 없다고 매번 말해줍니다. 오냐오냐 자란 티를 덜 낼 수 없겠냐고 하더군요. 지금이야 너 그러는 거 귀여운 맛에 만나는 누나들 있겠지만 네가 한 집의 가장이 된다 생각하면 앞이 캄캄하다 라고 하더군요. 그럴 때마다 내가 너 만나서 살 것도 아닌데 악담 좀 그만하라 했죠. 그렇게 계속 살 바에는 차라리 능력 끝내주는 나이 많은 누나 만나서 장가가라고 하더군요. 그래야지 그나마 살아도 오래 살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그 친구 말대로 전 연상의 여인을 만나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들어간 회사에서 만난 팀장님입니다. 제가 인턴일 때부터 알뜰살뜰하게 챙겨주었어요. 모르는 게 있어서 당황하고 있으면 잠깐 사이에 그걸 캐치하고 옆에 와서 알려주고 또 남들 몰래 일도 많이 도와주면서 해줬습니다. 중요한 프로젝트가 있어 정직원이 될 수 있는 기회였을 때에도 누나는 자신의 밤잠을 아껴가며 제 프로젝트를 도와주었고 그 덕분에 전 어린 나이에 신입이 너무 우수하다는 극찬을 받으며 정직원이 되었습니다. 누나와 팀이 갈린 이후로는 선배들에게 잔소리도 많이 듣고 애물단지 취급받느라 너무 힘들었지만 누나와 결혼하게 되었다고 청첩장을 돌린 이후로는 다들 눈에 띄게 잘해주더라고요. 누나의 영향력이 꽤나 셌기에 그때 괜히 으쓱해서 실수를 하고도 당당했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은 글쎄요. 뭐라고 설명할 수 있을까요? 전 슈퍼우먼 같던 지금의 와이프만 보고 결혼하게 된 건데 결혼하게 되니 와이프는 슈퍼우먼으로 강제로 키워진 거였더라고요. 와이프는 일찍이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홀어머니와 함께 살았습니다. 주위 어르신들이 많이 도와준 덕분에 경제적으로는 어렵지 않게 클 수 있었다고 해요. 흔히 눈물 쏙 빠지는 드라마를 보면 어머니가 하루 세 시간씩만 자면서 힘들게 돈 벌어오고 라면 하나로 세 끼를 때우는 그런 일은 없었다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와이프의 어머니는 팔남매 중에 유일한 막내딸로 귀여움을 듬뿍 받고 자랐고 할머니가 된 지금도 오빠들에게 용돈을 받고 사랑을 받으면서 계시고는 해요. 그러다 보니 장모님께는 불치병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공주병. 올해 나이가 칠십을 바라보고 계시는데 어찌나 공주병이 심하신지 혀를 내두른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어머니는 처음부터 저희와 함께 살기를 원하셨어요. 하지만 신혼을 즐기고 싶기도 했고 또 워낙 철부지 같은 저 자신을 스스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장모님과 살면 이만저만 불편할 것 같더라고요. 와이프도 결혼은 독립된 생활로 지내고 싶다고 해준 덕분에 분가할 수 있었습니다. 와이프는 단 하루도 어머님과 떨어져 자본 적이 없다고 해요. 그 흔한 수학여행도 어머니가 와이프 없이는 못 잔다고 나자빠지시는 덕분에 갈 수가 없었다고 하더군요. 혹시라도 몰래 떠나는 날에는 셋째 오빠 차를 타고 잡으러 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머님도 결혼은 어쩔 수 없었던 모양인지 반대가 심하긴 하셨지만 끝내 허락해 주셨어요. 하지만 차라리 같이 사는 게 나았겠다 싶었던 순간들을 매일 만들어 주셨죠. 전화는 점심시간 때부터 걸려오기 시작합니다. 저녁을 친구랑 먹기로 했는데 취소가 되었다부터 시작해서 집에 아무도 없으니 환청이 들린다는 말까지요. 저희가 하도 당하니 수법이 뻔해가지 않는 날이었습니다. 전화를 걸어서 소리를 으악 지르고 끊으시더군요. 일일구에 전화를 한 상태로 와이프와 허둥지둥 가니 서프라이즈 하시면서 저희를 반기시는 게 아니겠어요. 이래도 저래도 너희가 안 오니 이런 짓을 벌일 수밖에 없었다고 우시기까지 하더군요. 그 이후로도 그런 일이 몇 번이나 반복되었어요. 전화를 걸어 물건이 깨지는 소리를 내면서 강도가 든 척을 하시기도 했고요. 어머님께 차라리 남자친구가 생기면 덜하지 않을까 싶어서 와이프에게 어디 모임이라도 나가실 수 있게 문화센터 같은 데라도 끊어드리자 말했습니다. 그런데 와이프가 하는 말이 당신 같음 저 나이에 공주님처럼 떠받들여야 하는데 그게 쉬울 것 같아? 저 나이에 서로 의지하고 고즈넉한 풍경을 보면서 살아온 세월 이야기를 하기도 부족할 판에 누가 시중을 들고 싶겠냐고 그러더군요. 그럼 계속 새벽이든 언제든 어머님 저런 소동 부릴 때마다 우리가 달려가야 하는 거냐고 하니 자신이 잘 말해보겠다 했어요.
해결이요? 절대요. 그래서 해결이 될 일이었음 애초부터 그런 소동 따위 일어나지도 않았겠죠. 그래서 저희는 울며 겨자 먹기로 결국 어머님과 살림을 합치게 되었습니다. 살림을 합친 이후로 새벽에 그런 소동은 없었지만 피곤한 건 그대로였어요. 까만 점만 봐도 벌레 아니냐면서 호들갑을 떠시며 저희 부부 침실로 벌컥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건 기본이었어요. 이건 아니다 싶었던 건 제가 동창회가 있다는 걸 어머님께 말한 날이었습니다. 오늘 늦을 것 같으니 와이프와 오랜만에 데이트도 하시고 맛있는 것도 먹고 모녀끼리 오붓하게 지내시라고 했더니 장모님 하는 말이 어머예, 마침 나도 심심하던 찰나에 잘 됐다. 나도 어린 오빠들이랑 놀아보자 하면서 저를 따라 나갈 채비를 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너무 놀라 눈만 동그랗게 뜨고 있으니 와이프가 뭐 하는 거냐고 엄마 나오기 전에 빨리 나가라고 등 떠밀길래 슬리퍼 신고 나오고 말았습니다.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는 자리에 슬리퍼 바람이라니 창피하기도 하고 어쩌다 내 신세가 이렇게 됐나 싶은 마음에 헛웃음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아무튼 그래도 친구들 만나는 자리에 가서 웃고 떠들고 노느라 그동안 장모님으로 인해 스트레스 받았던 부분이 조금은 씻겨 내려가는 것 같았습니다. 문을 벌컥 열고 우는 소리로 제 이름을 외치는 장모님이 등장하기 전까진요. 하늘이 노래진다는 게 이런 기분인가요? 결혼식에 와서 장모님을 만났던 친구들이 엉거주춤 일어나서 오셨냐고 인사를 했고 장모님은 씩씩거리며 얘가 나를 두고 가서 오빠들 못 만날 뻔했다면서 콧소리로 애교를 부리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뒤에 앉아있던 젊은 커플이 어머니 흉내를 내는 걸 전 똑똑히 들었습니다. 귀까지 얼굴이 빨개지더군요. 뒤쫓아서 와이프도 들어왔습니다. 본인이 엄마를 말린다고 말렸는데 이게 최선이었다고 미안하다 하더군요. 친구들에게도 미안하다 했습니다. 하지만 장모님 앞이니 괜찮다고 한 거죠. 정말 괜찮아서 괜찮다고 한 게 아닌 것을. 어머님은 거봐, 괜찮다잖아. 내가 있어서 분위기가 산다니까 하면서 본인이 살아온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별의별 이야기를 하시며 누가 말이라도 꺼낼라 치면 눈치를 주는 겁니다. 어디 어른이 말하는데 잘라먹고 지 이야기를 하냐면서요. 어머님은 모임에서 단 오 분도 본인이 주목받지 못하는 걸 견디지 못하셨어요. 효도는 저희 둘만 하면 되는 걸 동창회에서 제 친구들과 함께 다 같이 하고 왔습니다.
그 와중에 제 친구 놈이 어머님께 젊게 사시는 모습을 보니 참 귀여우시다 그렇게 말해버리는 바람에 어머님이 또 따라오게 생겼지 뭡니까? 그래서 와이프와 저는 거의 강제로 어머님을 문화센터에 데려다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문화센터 원장님이 전화를 걸어 제발 어머님을 데리고 가라고 사정사정을 하더라고요. 거기 있는 할머니 할아버지들과 싸우고 다니신 거예요. 자기와 급이 맞니 안 맞니 늙은이들이랑은 이래서 말을 섞을 수가 없다면서 같은 방에 있는 것조차 혐오스럽다고 나자빠지셨대요. 저희가 가니 오히려 자기가 한 대 맞은 것처럼 엉엉 울며 하소연을 하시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걸 자켓 카페를 운영하던 친구에게 말을 했어요. 어머님께 귀엽다고 했던 녀석이요. 동네가 작고 오는 손님들도 한정되어 있으니 어머님 소소하게 용돈벌이 하실 수 있게끔 자기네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하시는 건 어떻냐는 거예요. 주변에 노인정도 있고 하다 보니 젊고 신사적인 할아버지들도 많이 온다고요. 일하다가 눈 맞으면 저에게도 일석이조 아니냐고 하길래 아침 출근길이 아무리 멀어도 매번 친구네 카페까지 모셔다 드렸습니다. 어머니가 물론 처음에는 자기 힘든 일 하는 거 싫다, 남의 비위 맞추는 건 딱 질색이라고 하시더니 귀엽다고 했던 그 친구 기억 안 나시냐 했더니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마 제 친구에게 온갖 귀여움 받을 생각을 하셨겠죠. 남인이 친구가 욕도 못할 것까지 다 계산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카페에 일을 다니기 시작한 어머님이 언제부터인가 본인을 더 화려하게 가꾸기 시작하셨습니다. 와이프 아버님이 돌아가실 때 남겨주신 유산이 워낙 많았던 것도 있지만 어머님네 집이 잘 살던 것도 있고 오빠들이 많다 보니 용돈으로 준 돈들도 어마무시했기 때문에 어머님은 원래도 본인을 화려하게 꾸미셨거든요. 요즘 유행한다 싶은 고가 브랜드의 가방과 옷, 신발, 나이트 조명을 연상시키는 희한한 보석까지 다 가지고 계셨는데 그 전과는 비교가 안 되게 꾸미기 시작하셨어요. 와이프가 못 참고 엄마 그러니까 졸부 같잖아 할 정도였어요. 어머니는 그래도 아랑곳하지 않고 우리 그이가 내가 이렇게 입는 게 그렇게 귀엽대잖니 하면서 백화점을 드나드셨고 열 손가락 빼곡히 보석 반지를 차고 카페 아르바이트를 다니셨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게 하나 있었어요. 어머니가 언제부터인가 자신의 그이에게 선물을 줘야겠다면서 선물을 하나씩 사기 시작하셨는데 선물의 가격은 물론 고가였지만 디자인이 아무리 봐도 노인분들이 할 만한 그런 디자인이 아니었어요. 딱 와이프랑 제 또래 많이 쳐봤자 위로도 아니고 아래로 쳐야 쓸만한 디자인들을 사기 시작하시더라고요. 취향이 참 특이한 분이다 싶더군요. 하긴 어머님이 보통 분이 아니시기에 웬만한 남자는 아니겠다 싶었어요. 와이프랑 저도 슬슬 어머님의 그이에 대해 궁금해지기 시작했고 소개해달라고 꼬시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님은 그이에 대해 조금만 자세히 물으면 입을 싹 닫으시더군요. 결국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물어봤습니다. 카페에 자주 오는 남자분들 중에 어머님이랑 사귀는 것 같은 사람 없냐? 어머니가 누굴 만나긴 하는 것 같은데 어떤 남자인지 도통 알려주시지 않는다. 너무 궁금해서 미칠 것 같다. 생각보다 깊은 사이인 것 같다. 선물도 엄청 사다 바치신다. 하니 친구는 때가 되면 어련히 말씀해주지 않으시겠냐. 자기는 보고 들은 게 있어도 말할 수는 없는 처지라는 걸 알아줬으면 좋겠다. 어머니와 내 의리가 이 정도다 하는 거 아니겠어요? 전 그래서 친구가 자기 아버지를 소개해준 것 아닌가 했습니다. 친구네 아버지가 혼자 되신 지 꽤 되셨거든요. 여느 때처럼 전 어머니를 카페로 바래다 드리고 회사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핸드폰을 두고 내리시는 바람에 어머님 폰으로 걸려오는 전화를 제가 받고 말았습니다. 저장명은 서방님이더군요. 백 퍼센트 남자친구분이구나 싶어 차도 잠시 도로에 세워둔 채로 목소리를 가다듬고 받았습니다. 그런데 웬걸 영상통화 속 환하게 웃고 있는 건 제 친구놈이 아니겠어요? 저장명이 서방님이더라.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이냐 설명해달라고 하니 그때 카페에 막 들어선 어머님이 제 친구를 향해 더는 비밀 연애 못하겠다면서 당당하게 밝히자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자기야, 우리 둘이 불륜도 아니고 서로 깨끗한 상황에서 만나는 건데 숨길 게 뭐가 있냐 이렇게 하시면서요. 친구는 많이 당황스러운 눈치였지만 이내 침착한 목소리로 저를 향해 우리 둘이 사귄다면서 응원해달라고 하더군요. 다른 친구들한테 자기가 말할 때까지는 비밀로 해달라고 하더군요.
전 이렇다 저렇다 아무런 말도 할 수가 없었고 차를 운전해 회사로 갈 수도 카페로 갈 수도 없었어요. 회사에서 왜 이렇게 안 오냐고 전화가 왔을 때에도 아무런 대답하지 못하고 어안이 벙벙해 있으니 아프냐고 하더군요. 정 엉엉 울면서 와이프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지금 어디쯤인데 도저히 운전을 해서 갈 수가 없으니 나를 데리러 와달라고 했어요. 사실 와이프가 저보다 충격을 더 받을 테지만 그때 제 심정은 누구의 충격을 배려해 제 감정을 숨길 수 있는 이성이 없었답니다. 와이프가 왔고 와이프에게 모든 사실을 털어놓았어요. 그리고 그 차에서 저희는 해가 저물 때까지 아무런 말도 않고 멍만 때리고 있었네요. 흘러가는 강물처럼 어머님에게도 그냥 흘러가는 마음이겠거니 매일같이 기도했습니다. 친구를 찾아가서 정신 차리라고도 했어요. 어머님 뻘이다. 이럴 거면 차라리 방탕하게 이 여자 저 여자 아무 여자나 만나고 살아라 했습니다. 아버님보다도 나이가 많은데 진짜 제정신이냐, 진지한 거냐고 하니 친구는 무릎을 꿇더군요. 자기 이해 못할 것 알고 이해를 부탁하지도 않겠다. 결혼은 하지 않을 테니 우리 둘이 만나는 거 방해만 하지 말아달라 하더군요. 넌 진짜 미친 자식이라고 욕하고 뺨을 쳤습니다. 친구들한테도 다 말할 거라고, 네가 욕먹어서 정신 깨우치기를 난 그렇게 빌 거라고. 그 일이 있고 나서는 어머님이 짐을 싸서 나가셨어요. 돈이 될 만한 보석 같은 것들 싹 챙겨서 나가셨더라고요. 편지 하나만 있었습니다. 내 사랑을 존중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벌레같이 느껴져서 단 일 분 일 초도 함께하고 싶지 않다고요. 유산도 저희에게 남겨줄 것은 단 영원이니 잘 먹고 잘 살라고 하시면서 자신이 죽으면 그때 육개장 한 그릇 줄 것뿐이라고 하셨습니다. 갈 곳은 뻔했지만 저희 둘은 찾지 않았습니다. 저희 둘의 정신을 부여잡고 회사 나가는 것만 해도 빠듯하였으니까요. 그렇게 생각보다 긴 시간이 지났습니다. 와이프와 저 사이에 아이가 생겼고 그 아이의 돌을 삼 개월 정도 앞둔 시점이었어요. 어머님에게서 먼저 연락이 왔습니다. 전 당연히 그동안 친구를 통해서 임신을 했고 아이를 낳았고 곧 돌이라는 이야기를 어머님께 전해달라 한 것이 있으니 그것에 대한 이야기일 줄 알았어요. 그런데 어머님이 제일 먼저 하신 말은 살려주세요 였습니다.
저희는 영문도 모른 채 갑자기 절박한 어머니의 외침을 듣고 일일이에 신고를 했습니다. 그 이후 정신이 좀 들었을 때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지금 어머니와 함께 있냐고 물으니 잠시 외출을 하신 것 같다고 하더군요. 요즘 치매기를 살짝 보이시는데 이렇게 나가시면 잘 못 찾아 들어오셔서 걱정이라는 말을 하길래 그런 걸 왜 진작 말하지 않았냐고 나무랐습니다. 친구놈이 하는 말은 아이가 생겨서 행복해하고 있는 저희 부부에게 걱정을 끼치고 싶지 않았다고 해요. 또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차피 자기가 책임질 일이니 말하지 않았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경찰이 먼저 어머님을 찾았고 어머님 입을 통해 들은 이야기는 제 두 귀를 의심할 만한 것이었습니다. 사랑이라고 믿으셨다고 합니다. 또 사랑이기를 믿은 날들도 있었다고 하시더군요. 그동안 저희에게 애처럼 굴었던 지난 날들이 남편을 일찍 잃은 여성으로서 외로운 마음을 달래지 못해 버린 민폐였음을 알면서도 마음이 허기져서 그러셨다고 고백하셨습니다. 그래도 그걸 지혜롭게 풀어낼 걸 사랑인 척하는 거짓 노름에 자신이 놀아났다고 하셨습니다. 친구와 무슨 일이 있으신 거냐고 하니 친구에게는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 하더군요. 친구에게는 오래전부터 친하게 지내는 군대에서 알게 된 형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돈독한지 군대를 제대한 이후에도 줄곧 연락을 하며 지냈고 서로 집을 합쳐 산 지도 꽤 된 걸로 알고 있었습니다. 어머님이 집을 나간 시점에는 묻진 않았지만 당연히 그 형은 결혼을 해서 나갔든 집을 그냥 나갔든 했을 줄 알았죠. 하지만 그 형과 제 친구, 어머니 이렇게 셋이서 불편한 동거를 하셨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둘이 참 사이가 좋게 잘 지내길래 사랑하는 사람이기도 하고 또 와이프 바로 위에 남자아이가 있었는데 일찍 교통사고로 잃었다고 해요. 그 아이가 살아 돌아온 것 같은 기분도 들고 하길래 잘해주셨다고 해요. 웬만한 건 가사 도우미를 불러 해결하셨지만 그래도 한 번씩은 꼭 직접 차린 밥을 해먹이셨을 정도로 지극정성이셨다 하더군요. 하지만 여자의 직감이랄까? 둘의 사이가 심상치 않은 게 느껴지더라는 겁니다. 외출을 했다 돌아오면 둘이 황급히 떨어질 때에도 분위기가 묘했다고 해요. 그런데 하루는 밤에 잠이 오질 않아 새벽에 자연스레 눈이 떠졌다고 합니다. 원래라면 다시 잠을 자시거나 방에 있는 티비를 틀어 드라마를 보셨겠지만 그날은 이상하게 제 친구를 찾아가고 싶었다고 해요. 그리고 그곳에서 믿을 수 없는 둘의 대화를 들었다고 합니다.
둘은 서로 사랑하고 있었다고 해요. 하지만 결혼할 나이가 되니 사람들 보는 눈도 있고 해서 위장 결혼을 해야 할까 했던 찰나에 저희 어머님이 눈에 띄었던 거죠. 돈도 많았고 쓰는데 아낌이 없으셨으니 남자를 사랑한다는 것도 숨길 수 있었고 경제적인 여유까지 가질 수 있어 너무 좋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머님과 사는 게 너무 불편했던 그 형이 투덜거렸던 거예요. 저 할망구랑 언제까지 살아야 하냐? 아까 보니 진짜 사랑하는 것처럼 쳐다보던데 마음이 변한 거냐? 이런 사랑 싸움이요. 어머님이 참지 못하고 그 방에 들어선 이후 자유롭게 할 수 있던 외출도 할 수 없었고 휴대전화도 빼앗긴 채 그대로 감금생활 당하셨다고 해요. 전 온몸이 떨려서 말도 제대로 나오지 않았지만 친구놈이 뭐라 말하나 꼭 들어야겠다 싶더라고요. 근데 그때 문득 스쳐 지나간 다른 친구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제 어머니와 놀아났다는 말에 난 그놈 남자 좋아하는 줄 알았어. 학교 다닐 때부터 약간 그런 끼가 있지 않았냐 했었거든요. 그땐 위로해주느라 하는 말이다 생각했는데 그 말을 했던 친구에게 연락했습니다. 다른 애들한테는 말하지 말고 너만 알고 있으라고, 혹시 그놈 남자 좋아한다고 했던 말 뭘 보고 그런 거냐고 하니 대학 다닐 때 남자들하고만 다닌다는 소문이 그 친구에게 붙어 있었다고 해요. 그 친구 자취방에도 매번 새로운 남자들이 다녀 그런 소문이 진실처럼 퍼졌었다고 하더군요. 한 번은 같은 과 선배와 싸움이 붙으니 그래, 나 남자 좋아하는 거 맞다 하는 걸 본 적도 있었다고 해요. 그래도 그냥 그때는 화가 나면 할 수 있는 말이고 정황이 그랬던 거지 정황이 곧 사실은 아니니 웃어 넘겼다고 합니다. 저희 어머니와 사귀니 어쩌니 하니 차라리 남자를 만나지라는 생각을 하긴 했지만 이제 와서 그걸 왜 다시 묻냐고 하길래 아니다, 됐다 했습니다. 그 친구에게는 다시 전화를 걸어 어머님을 찾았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친구가 속사포 랩을 하듯 우다다 말을 쏟아내더라고요. 어머님이 치매에 걸려 하는 말이다. 어떤 말을 들었든 절대 믿지 말아라. 자기도 그런 것 때문에 엄청 스트레스를 받았다 하기에 그냥 인연을 끊자 했습니다. 그렇게 전 오래 알고 지냈던 친구를 잃었고 그 친구의 소식을 며칠 전에 다른 친구를 통해 듣게 된 덕분에 생각이나 이렇게 적어보았습니다. 그 친구는 그때 그 형과 살림을 차렸다고 하더라고요. 사랑한다. 이 사랑을 인정받고 싶다 했다 해요. 그런데 워낙 주변 반응이 심상치 않고 또 그 친구의 아버님이 워낙 고지식한 분이신지라 딱 죽지 않을 만큼 맞은 후로 어디론가 자취를 감추었다고 합니다.
우연이라도 그 친구를 만나면 이렇게 말해주고 싶어요. 뭐가 됐든 솔직했더라면 지금 드는 꼴 좋다는 마음이 그런 마음이 드는 게 아닌 연민일 수 있지 않았겠냐. 너의 어리석은 선택이 난 원망스럽다고요.